안녕하세요. 포마수학 부흥이쌤입니다. 이번 문제 보시면 직선과 곡선이 만나는 점 좌표가 주어져 있고 관계식 하나가 주어져 있을 때 p 더하기 2q의 값을 구하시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차근차근 보면은 1차 함수하고 지수함수가 만나는 점을 이런 식으로 줬죠. 요걸 조금 해석을 해봅시다. 간단하게 그려보면 밑 a가 1보다 큰 경우입니다. 그러니 지수함수는 증가하겠죠. Y equal 마이너스 x가 기울기 마이너스 1인 직선인데 이렇게 지나간다라고 보면은 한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. 요 점. 이 만나는 점을 p, 마이너스 p라고 하자. 이렇게 뒀는데 사실 교점이면은 어떻게 돼요? 요 점은 이 지수함수 요 관계식에 대입해도 성립하는 거고 여기 이 식에 대입해도 성립하는 건데 p, 마이너스 p라고 뒀으면 요 녀석을 반영한 거죠. x가 p가 들어갔을 때 y값이 마이너스 p가 나왔다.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녀석 반영되었으면 결국 요 녀석에 대입을 하는 거죠. 요 p, 마이너스 p도 요 지수함수 위의 점이니까 아, x 대신에 p, y 대신에 마이너스 p를 대입하면은 성립하더라. 이게 이제 핵심이 되겠습니다. 이해되셨나요? 그래서 우리 관계식 한 개를 끌어내게 되면은 x에 p, y에 마이너스 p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p는 a의 p제곱 이렇게 나오겠죠. 자, 시간을 찾았습니다. 마찬가지로 해석을 하게 되면은 이번에는 y equal a의 2x제곱하고 만나는 점, 역시나 y equal 마이너스 x 위에 있어요. 그래서 q, 마이너스 q라고 뒀죠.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 이 지수함수 위에 q, 마이너스 q가 있으니까 x값 요놈이 q가 되겠고 y값 요 녀석이 마이너스 q가 되겠죠. 그대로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q는 a의 2q제곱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. 자, 교점이다 여기에서 이렇게 식이 이끌어져 나왔는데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것 보고 주어진 것 보고, 자, 잘 보니까 p 플러스 2q, p하고 2q가 여기에 있죠. 여기에 있고 예상을 좀 해볼 수 있는 게 뭐냐 하면은 일단 지수 형태로 나왔으니까 둘 중 하나를 택해야 돼요. 관계식이 로그 관계식이니까 이 녀석을 지수 형태로 바꿀 것이냐 아니면 이 녀석을 로그 형태로 바꿀 것이냐. 근데 PEQ가 보이니까 이 녀석 이 관계식을 로그로 바꿔 지수로 바꿔볼게요. 이렇게 되는 거죠. 바꾸면 a의 마이너스 8제곱이 p 곱하기 q다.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 관계식 하나 주어진 상태에서 요 놈을 들여다봤더니 아, 이 두 식을 곱하면 PQ가 나오겠구나. 그래서 좌변끼리 곱한 값이랑 우변끼리 곱한 값이 같다라고 계산해 봅시다. P 곱하기 Q는 A의 P제곱 곱하기 A의 2Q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요. 그러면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? 그렇죠. 지수끼리는 더해야 됩니다. 그걸 이제 물었네요. 충분히 여기를 보고 예상을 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. 하면 우변은 A의 P 플러스 2Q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, 근데 P 곱하기 Q가 A의 마이너스 8제곱 그랬으니까 이 P 곱하기 Q는 A의 마이너스 8제곱으로 처리하시면 밑이 같으니까 이 P 플러스 2Q는 마이너스 8이구나. 우리는 이런 식으로 답을 이끌어낼 수 있게 됩니다. 자, 교정 처리하려면 어떻게 해요? 양쪽 지나가는 점에다가 대입해가지고 관계식 이끌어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문제 주어진 조건식을 어떻게 변형할 것인가 고민을 하시면 되겠죠. 복습 잘 하시고요. 다음 문제에서 뵙겠습니다. 부엉!